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 밤도 주님 주시는 샬롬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시편 칠십삼 편에서 칠십팔 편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난 시편 속 시인들의 고백은 과거로부터 흘러나온 것이었습니다. 여기에는 신앙의 중요한 법칙이 있습니다. 믿음은 한순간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대단한 결심을 한다고 해서 의지적인 노력과 수고를 통해서 믿음이 형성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믿음은 과거로부터 흘러나옵니다. 지난 시간 나에게 하나님이 행하신 작은 일들이 있었다면 그것은 현재 나의 믿음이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 하나님을 경험했던 사건과 체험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늘 나의 확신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사람은 경험한 만큼만, 체험한 만큼만 하나님을 더 믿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내일을 펼쳐가기 위한 큰 믿음의 결단이 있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오늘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이론이나 관념이 아닙니다. 내가 만나고 경험하고 확신하는 쪽으로 내 생각과 마음과 몸이, 그래서 삶이 흘러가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오늘도 나를 향해 뜨겁게 다가오시는 주님을 눈을 씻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더듬이를 세워서 느끼고 안테나를 뽑아서 주파수를 맞춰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가을 햇살이 아주 따사로웠는데요. 우리 주님의 은혜는 이보다 더 포근하고 청명하고 상쾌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편 속 시인들의 고백이 오늘을 살아가는 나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만나게 되는 수많은 상황과 문제 가운데 과거 주께서 베푸신 은혜와 놀라운 역사하심을 적용해보기 원합니다. 오늘도 내 삶을 향하여 다가오고 계시는 주님을 만나고 경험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신앙이 머리로만 믿는 거짓 믿음이 되지 않게 하시고 내 삶을 움직이고 내 인생이 흘러가는 살아있는 믿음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평안하고 행복한 저녁, 가족과 기쁨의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잘 자요. Good night.